작가 헨리 나우웬은 러시아 상트페테르부르크의 박물관에 가서 렘브란트의 돌아온 탕자 그림을 오랫동안 감상했던 때를 돌이켜봅니다. 날이 저물며 근처 창문에서 들어오는 자연광이 바뀌면서 나우웬은 빛이 바뀌는 것만큼 여러 다른 그림을 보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을 받았습니다. 달리 보이는 그림 하나하나는 망가진 아들에 대한 아버지의 사랑을 서로 다르게 보여주는 듯 했습니다. 나우웬은 네 시쯤 되니까 그림 속의 세 인물이 앞으로 걸어 나오는 것처럼 보였다고 설명합니다. 그중 한 사람은 탕자인 동생이 집에 돌아오자 극진히 환대한 아버지의 분개한 큰 아들이었습니다. 어쨌든 동생은 상당히 많은 집안 재산을 낭비함으로써 가족을 내내 고통과 곤란한 상황에 처하게 만들지 않았던가요? 다른 두 인물을 보며 나우웬은 예수님이 비유를 들어 말씀하실 때 그 자리에 있었던 종교 지도자들이 생각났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에게로 다가왔던 죄인들에 대해서 뒤에서 이러쿵저러쿵 수군거렸던 사람들이었습니다. 나우웬은 그림 속의 모든 인물들에게서 자기 자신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낭비하는 삶을 살았던 작은 아들, 비난하는 형, 종교 지도자들, 그리고 어떤 사람도 다 품을 수 있을 만큼 넓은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에서 자기 자신의 모습들을 보았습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렘브란트의 그림 어느 부분에서 우리 자신을 볼 수 있습니까? 어떤 면에서는 예수님이 하신 모든 이야기는 우리 자신에 관한 것입니다. 예수님이 하신 이야기와 렘브란트의 그림에서 우리는 어떻게 우리를 다시 돌아볼 수 있을까요? 빛이 바뀌어 갈 때 우리는 그림의 어느 부분에서 우리 자신을 찾을 수 있을까요? 말씀. 수군거려 이르되 이 사람이 죄인을 영접하고 음식을 같이 먹는다 하더라. 누가복음 십오 장 이 절. 찬송 오백이십오 장 돌아와 돌아와. 기도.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께서 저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제 모습을 볼 수 있게 도와주소서. 아멘. 아래의 빨간색 구독 글자를 누르시어 더 많은 전도의 열매를 맺으시길 기도합니다. 미국의 강철회사 사장 카네기가 후계자를 임명한다고 하자 전 세계의 관심이 그쪽으로 쏠렸습니다. 회사 중역들 중에는 두뇌가 탁월한 사람이 많았지만 정작 카네기가 지명한 후계자는 쉬브라는 사람이었습니다. 카네기의 발표는 모든 사람들을 깜짝 놀라게 했습니다. 카네기가 후계자로 임명한 쉬브는 겨우 초등학교밖에 졸업하지 못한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쉬브는 처음에 그 회사의 청소부로 들어왔습니다. 그는 정원만 쓸어도 되는데 공장 안까지 말끔하게 청소를 하곤 했습니다. 그런 그의 성실함이 윗사람의 눈에 띄어 카네기의 비서가 되었던 것입니다. 그는 메모지와 펜을 들고 카네기를 그림자처럼 따라다녔습니다. 카네기가 공장 확장과 생산 과정에 대한 연구를 하느라고 밤늦게까지 사무실에 있다가 집으로 돌아가려고 할 때 밖에 쉬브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아무도 없는 줄 알았던 카네기가 깜짝 놀라 왜 퇴근하지 않았느냐고 묻자 쉬브는 사장님께서 언제 찾으실지 모르는데 어떻게 자리를 비웁니까? 하고 대답했다고 합니다. 카네기는 쉬브에게 사장 자리를 물려주면서 자네의 성실함으로 인해 이 회사가 성장하리라 믿네. 이 회사를 성장시키는데 필요한 것은 학력이 아닐세. 어떤 문제에 부딪혔을 때 그것을 해결하는 정신적인 자세가 가장 중요한 것이라네. 자네에게 지식과 충고가 필요하면 박사, 석사학위를 가진 사람을 채용하면 되니 그 점은 염려 말게 라고 말했습니다. 별 볼 일 없던 청소부가 마침내 대강철 회사의 최고 경영자가 된 것은 학벌 때문도 다른 사람의 배경 때문도 아니었습니다. 오직 최선을 다하는 성실한 자세와 실천이 그런 결과를 가져온 것입니다. 오늘의 말씀, 어두운 데 빛이 비치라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우리 마음에 비추셨느니라. 고린도후서 사 장 육 절. 오늘의 찬송 사백이십팔 장 내 영혼의 햇빛 비치니. 오늘의 만나, 지금 당장의 어려운 환경에 낙심하지 말고 항상 감사의 마음으로 삶을 살아갑시다. 아래의 빨간색 구독 글자를 누르시어 더 많은 전도의 열매를 맺으시길 기도합니다. 한 엄마가 어린 딸에게 삼 개월 된 남자아이가 우리 집에 놀러 올 것이라고 말해주었더니 딸이 아주 기뻐했습니다. 딸아이는 아기를 환영한다는 마음에 아기와 함께 식사를 하고 싶다고 제안했습니다. 딸아이는 부엌 조리대 위에 있는 그릇에 담겨있는 과즙이 풍부한 오렌지를 아기가 좋아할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엄마는 아기가 지금은 우유밖에 못 먹고 좀 더 자라면 오렌지를 좋아할지도 모르겠다고 설명해 주었습니다. 성경은 신앙인의 영적 양식의 필요성에 대해서도 비슷한 개념을 가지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성경의 기본 진리는 마치 우유처럼 초신자의 신앙이 성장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와 대조적으로 단단한 음식은 장성한 자의 것입니다. 기본 진리들을 소화하고 이해할 시간을 가진 신자들은 더 나아가 다른 성경적 개념들을 연구하고 다른 사람들에게 이 진리들을 가르치기 시작합니다. 영적으로 성숙할 때 우리는 분별력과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와 하나님의 진리를 다른 사람에게 전할 수 있는 능력을 보상으로 받게 됩니다. 자식을 사랑하는 부모와 같이 하나님은 우리가 영적으로 성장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영적인 우유만 마시는 것이 우리에게 최상의 것이 아님을 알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성장해서 단단한 음식을 맛보고 즐길 수 있게 되기를 바라십니다. 말씀. 단단한 음식은 장성한 자의 것이니 그들은 지각을 사용함으로 연단을 받아 선악을 분별하는 자들이니라. 히브리서 오 장 십사 절, 찬송 오백사십오 장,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배어도. 기도. 사랑하는 주님, 주님의 말씀을 더 깊이 이해할 수 있게 해주소서. 주의 진리를 추구할 때에 성령님께서 저를 인도하시고 깨닫게 해주셔서 제가 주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게 해주소서. 아멘. 아래의 빨간색 구독 글자를 누르시어 더 많은 전도의 열매를 맺으시길 기도합니다. 영국 최고의 화가로 알려진 가브리엘 로제티에게 어느 날 한 노인이 스케치북을 들고 찾아왔습니다. 저 혹시 제가 그린 그림을 잠시 봐주실 수 있을까요? 그림을 보는 안목도 훌륭했던 로제티는 흔쾌히 그러겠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수준 이하의 그림이라 뭐라 좋게 말할 표현이 없어 난처해했는데 그 모습을 본 노인이 스케치북 하나를 더 꺼내며 말했습니다. 표정을 보니 어떤지 알겠습니다. 그럼 실례지만 그림을 한 번만 더 봐주십시오. 노인이 두 번째로 꺼낸 스케치북의 그림은 대단했습니다. 로제티는 탄복하며 말했습니다. 너무 멋진 그림들입니다. 조금만 갈고 닦으면 저에게 비견될 화가가 될 재능이 있습니다. 노인이 아는 분의 그림입니까? 그러자 울먹이는 표정으로 노인이 말했습니다. 아니요, 사실은 둘 다 제 그림입니다. 젊은 날 저에게 선생님처럼 말해주는 사람이 없어 저는 그림을 포기했었습니다. 그러나 그 열정이 아직도 꺼지지 않아 다시 붓을 잡아보았으나 선생님이 보시다시피 그 재능은 모두 사라지고 말았습니다. 같은 노력도 때에 따라 내는 빛이 다릅니다.
인생의 가장 귀중한 때야말로 하나님을 위해 헌신하기 좋은 때라는 것을 잊지 말고 늘 가장 좋은 것을 하나님께 드리십시오. 오늘의 말씀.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요한복음 삼 장 삼 절. 오늘의 찬송 오백삼십칠 장 형제여 지체 말라. 오늘의 만나. 후회를 하지 않도록 중요한 것을 깨닫는 지혜를 주소서. 하나님을 섬기는 일과 약속한 일은 절대로 뒤로 미루지 맙시다. 아래의 빨간색 구독 글자를 누르시어 더 많은 전도의 열매를 맺으시길 기도합니다. 전설적인 작곡가 주세페 베르디가 젊었을 때 인정받고 싶은 열망이 그를 성공으로 이끌어 주었습니다. 워런 비어스비가 쓴 글입니다. 베르디가 피렌체에서 그의 첫 오페라를 발표할 때 그는 어두운 곳에 홀로 서서 관람객 중 한 사람 얼굴만 줄곧 바라보았습니다. 그 사람은 대가 로시니였습니다. 베르디에게는 홀 안의 사람들이 그에게 환호를 보내든 야유를 보내든 그것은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그가 원했던 것은 오로지 그 거장 음악가가 인정한다는 의미로 보여주는 미소뿐이었습니다. 우리는 누구의 인정을 받고 싶어 합니까? 부모님, 직장 상사, 사랑하는 사람? 바울에게는 오직 한 가지 답만 있었습니다. 오직 하나님께 옳게 여기심을 입어 복음을 위탁받았으니 우리와 이와 같이 말함은 사람을 기쁘게 하려 함이 아니요 오직 우리 마음을 감찰하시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의 인정을 추구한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거기에는 최소한 두 가지 의미가 내포되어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로부터 박수받기를 바라는 마음을 그만두는 것과 성령의 힘으로 우리가 우리를 사랑하여 우리를 위해 자신을 내어주신 그리스도를 더욱 닮아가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서 우리를 통해 이루시는 하나님의 완벽한 목적에 우리를 내어줄 때 우리는 어느 날 가장 중요한 그분이 인정하시는 미소를 보게 될 것입니다. 당신은 누구의 인정을 구하고 있으며 그 인정을 확증하는 것이 왜 그렇게 중요합니까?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는 것이 어떻게 훨씬 더 만족스러울까요? 말씀. 사람을 기쁘게 하려 함이 아니요 오직 우리 마음을 감찰하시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 함이라. 데살로니가 전서 이 장 사 절. 찬송 오백십육 장 옳은 길 따르라 의의 길을. 기도. 주위 사람들로부터 인정받고 칭찬받는 것은 너무 쉽습니다.
우리 눈을 들어 우리를 가장 잘 아시고 가장 사랑하시는 아버지를 보게 하소서. 아멘. 아래의 빨간색 구독 글자를 누르시어 더 많은 전도의 열매를 맺으시길 기도합니다.